실력 22번 문제 서술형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술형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조금은 어려워하는 문제죠. 전개도를 통해서 겨냥도를 그리고요. 겨냥도 그리는 것까지는 어렵진 않지만 각각에 대한 꼭지점의 이름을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보니까요. 정육면체에 대한 전개도인 건 확인할 수 있는데 왜 문제 나와 있으니까 그죠? 자, 문제는 정육면체 전개도의 종류들 중에서 조금은 우리 친구들이 겨냥도 그리기 힘든 그런 전개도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쌤이 겨냥도 그리는 방법들 연습 좀 시켜드렸는데요. 쌤 바로 할게요. 먼저 겨냥도를 그리세요. 좀 큼직하게 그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요, 조금 큼직하게 그려주세요. 왜냐면 각각에 대한 꼭지점을 지금 표시를 좀 할 건데 꼭지점이 겹치는 꼭지점들이 분명 있겠죠? 알파벳을 쓰기가 조금 큼직하게 그리면 수월합니다. 헷갈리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거냐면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 밑면이 될 면을 먼저 결정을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혹시 기억하실까요? 그래서 누구를 밑면으로 둬야 되는가? 일반적으로 이 가운데 부분에 대해서 밑면을 결정하면 좋고요. 선생님은 한 왼쪽 부분 이 파란색 정도를 밑면을 한번 두고 가보자라는 겁니다. 아래쪽에 있는 밑면입니다. 그럼 이 파란색이 누가 되냐면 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랑 연습 계속 하는 겁니다. 밑면을 먼저 결정하고 가자. 어떻게 괜찮죠? 그럼 각각에 대한 이름, 꼭지점 이름 한번 써볼 건데요. MDEL 그대로 M, D, E, L을 써주시는 겁니다. 나쁘지 않았어. 쓰면 지우세요. 괜찮죠? 자, 그 다음 이제 밑면을 통해서 왼쪽 전개를 통해서 얘네들 우리 친구들이 겨냥도로 접어 올리는 거거든. 자, 왼쪽에 있는 면부터 올립니다. 그럼 BC가 그대로 여기가 B고 얘가 C가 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자, 오른쪽 것도 올릴게요. 그럼 K와 그 다음에 누구죠? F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얘를 올렸으니까 요 뒤, 얘가 바로 뒤에 있는 면입니다. 뒤에 있는 면 어떻게 돼? 자, 얘랑 얘가 선생님 이렇게 할게요. 얘랑 얘가 풀로 붙어가지고서 M과 L이 만나죠. 얘가 지금 M과 L이 만나니까 N과 L이 만나고요. 이렇게 쓰고요. 그 위에 있는 아이가 바로 A가 되겠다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잘하셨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얘네가 문제인데요. 쌤 물어보자. 여기 있는 면은 어디 있는 면일까? 바로 위에 있는 면입니다. 위에 있는 면이 어디? 얘가 윗면 중에서 왼쪽으로 가는 면이겠죠? 그래서 얘가 어디로 가냐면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가겠다라는 거. 위로 한 번 더 덮어져서 가는 거니까 그대로 순서대로 J와 I가 되겠다. 잘하셨습니다. 그럼 벌써 여기까지 결정됐어요. 그럼 나머지 G와 H만 생각하면 되고요. 자, 이거 쌤이 하는 방법. 앞서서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 전개도를 오려서 풀로 붙인다라고 한번 생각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풀로 붙이거나 아니면 테이프 가지고서 붙인다. 그럼 보세요. 분명 얘랑 얘가 붙을 겁니다. 맞죠? 똑같이. 그래서 E와 G는 무조건 만나. E와 G는 무조건 만나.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H는 누구랑 만나게 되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그 바로 옆에 있는 면끼리 만날 거 아니야. 누가 D와 H가 이렇게 만나겠다라는 거, 순서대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겨냥도를 하나하나 찾아가는 것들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겨냥도가 결정이 되어야지만 보기 1번과 보기 2번 문제가 풀리거든요. 한번 해볼까? 자, 꼬인 위치입니다. AB와 꼬인 위치죠. 그럼 AB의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자, AB 어디 있죠? 잘 찾아야 돼요. AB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지금 얘와 꼬인 위치를 한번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꼬인 위치라는 것은 만나면 안 되고요. 평행해도 안 되는 거죠. 자, 만나는 거 살짝 지울게. 살짝 콩 지우고 만나, 만나, 만나. 그죠? 평행에, 평행에, 평행에. 괜찮습니다. 남아있는 아이 누굴까요? 자, 쌤이요. 조금 색깔 좀 칠할게요. 남아있는 아이는 고지에 하나, 둘, 또 셋, 넷. 보이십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라는 겁니다. 물론 꼬인 위치는 모서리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름을 개수를 세주면 좋은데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름을 써주면 됩니다. 그럼 잘 보세요. 얘 모서리는 CD를 써야 될지 아니면 IH를 써야 될지 모르지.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I와 D, C와 H처럼 꼬이지만 않으면 돼. 괜찮아? 그래서 CD. 자, 갑니다. CD, CD죠? CD라는 모서리와 그 다음에 MD, 그 다음에 FE, FE, 그죠? FE, 그리고 마지막으로 LE라고 쓸게요. LE가 되겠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때? 괜찮죠? 잘하셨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면 A, B, M, N과 수직인 면을 모두 구하시오 그랬죠. 자, A, B, M, N 어디 있어요? 잘 찾아야 돼요. 또 A, B, M, N, A, L, A, B, L, 그치. A, B, M, N 뒤에 있는 면입니다. 뒤에 있는 거. 괜찮죠? 뒤에 있는 거. 자, 뒤에 있는 거. 선생님 이렇게 쓸게요. 뒤에 있는 면, 뒤에 있는 면 이렇게 쓸게요. 수직인 면이니까요. 어디겠어? 그렇지. 위, 왼쪽, 오른쪽, 아래에 있는 뺑 둘른 4개의 면이 수직으로 만나겠다라는 거. 괜찮죠? 그래서 왼쪽부터 갑니다. 자, 면.
왼쪽 위에부터 할까, 쌤이랑? 그냥 BCFK 위에 거 BCFK, 그 다음에 왼쪽 면 BCDM BCDM, 그 다음에 면, 자, 아래쪽입니다. M D E L. 자, 마지막 오른쪽 면입니다. F E L K가 되겠, L K 좀 예쁘게 써야겠다. L K가 되겠다라는 것까지 너무 잘하셨습니다. 사실은요, 원래는 하나 문제를 풀고 지우개로 지운 다음에 새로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쌤이 여기서는 지우개를 그리면 기존에 있는 겨냥도라고 하죠. 함께 지워지기 때문에 쌤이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문제 풀 때는요, 겨냥도는 고정이 되기 때문에 다 그리고 나서 볼펜으로 다시 한번 그려주시면 1번, 2번 문제 따로 풀기가 굉장히 좋겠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